안녕하세요. 비상금 마련 전문 업체 순양티켓입니다. 누구나 한 번쯤은 갑작스러운 지출 앞에서 당황했던 경험 있으시죠? 병원비, 카드 결제일, 생활비처럼 예상하지 못한 상황은 대출만으로 해결하기엔 부담스럽고 신용등급에도 영향을 줄 수 있어 망설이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 순양티켓은 조금 더 현실적이고 신속한 자금 마련 방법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. 콘텐츠 이용료, 소액결제, 신용카드 한도, 이 세 가지를 활용한 방법은 신용조회나 복잡한 심사 없이 진행되며 무직자, 프리랜서분들도 문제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는 정식 등록된 안전한 업체로서 모든 절차를 간단하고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평균 오 분 내 입금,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연중무휴 상담, 업계 최저 수준 수수료로 부담 없이 상담이 가능합니다. 전화 또는 문자 상담도 가능하니 처음이신 분들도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어요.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에 남겨둔 순양티켓 공식 상담 링크를 참고해주세요. 빠르게 해결하고 싶으실 땐 편하게 문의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순양티켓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